이 중에서 난이도 대비 아주 좋은 처우를, 좋은 대접을 받고 있는 게 있습니다. 예, 뭐겠습니까? 화면에 보이지 않습니까? 자, 보시면은 금융권 관련 자격증에 대한 내용입니다. 예, 먼저 말이죠. 우리 토마토패스 투운사 수강생 분들의 분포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취업 준비생 분들이 많으시고요. 또 현직자 분들도 많이 계시죠. 또 전업 투자자 분들도 계시고요. 또 회사 설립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또 순수하게 공부하시는 분들 등등 이렇게 다양한 분들이 계시는데 이 중에서 취업 준비생 분들의 분포가 전체 절반 정도로 제일 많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취업 준비생 분들의 금융권 취업을 돕는 차원에서 이 자료를 준비했다 보시면 되고요. 네, 설명이 좀 깁니다. 다른 분들께는 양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취업 준비생 분들 입장에서 지금 화면에 나오는 여러 자격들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알고 계시겠습니다만, 어, 현직 출신인 제가 어떻게 보는가 이 관점 자체가 참고는 될 수 있겠죠. 또 이러한 어, 구체적인 내용도 준비했기 때문에 예, 여러분께 도움이 될 것으로 봅니다. 자, 그리고 이 내용은 뭐냐면요. 어, 제가 손해보험 회사에 한 번씩 오프라인 출강을 하게 하는데, 에, 그 중에서 국내 일 위 손보사의 연수원에 가면은 이러한 자격증에 대한 자격 취득 지원 제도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그 안내 내용을 바탕으로 설명을 드리는 것이다 보시면 되고요. 권역별로 또는 회사별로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다 감안하시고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세부 내용을 보겠습니다. 자, 먼저 분류를 해보겠습니다. 왼쪽은 중급 자격이다. 이렇게 분류가 가능하고요. 자, 오른쪽에서 밑에 둘은 고급 자격이다. 이렇게 분류가 가능합니다. 자, 위에 있는 네 개는 말 그대로 전문성이 넘치는 전문 자격이다 라고 분류할 수 있는데요. 자, 보험 계리사와 손해사정사는 보험업계 특화된 자격입니다. 맞죠? 나머지는 모두 범용이다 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범용의 의미는 뭐냐면은, 자, 금융권의 삼 대 권역이 있죠? 어디입니까? 네, 은행이 있고, 예, 보험업계 있고, 그 다음에 예, 증권사를 포함한 금융투자업계가 있죠. 이렇게 삼 대 권역에 모두 통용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세부 숫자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자격수당입니다. 에, 자격수당은 어때요? 퇴직 때까지 지급하는 것으로 보시면 되는데, 에, 전문은 삼십만 원입니다. 삼십만 원, 삼십만 원, 삼십만 원. 자, 삼십인데 씨에프에이는 삼 년까지 지급이, 예, 되고요. 자, 밑에 둘은, 자, 씨에프피와 손사는 오만 원입니다.
어, 손해사정사의 경우는요, 유관부서에서 일을 하면 추가로 오만 원이 지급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자동차 보상 업무 일을 한다. 예, 그러면 유관부서니까, 예, 월 십만 원이 지급이 된다 보시면 되겠죠. 자, 이제 취득 지원금 보겠습니다. 이건 일회성으로 지원이 되는 거죠. 어, 공인회계사 육십오만 원, 네, 노무사 사십만 원, 예, 계리사는 이제 과목별 십만 원인데 다섯 개니까 오십이 돼요. 자, 씨에프에이는 응시료가 좀 비싼 편이죠. 그래서 구십오만 원을 레벨별로 지급하는데 레벨이 세 개죠. 예, 그래서 토탈이 예, 삼 회가 되겠습니다. 자, 씨에프피는 사십칠만 원, 네, 적지 않습니다. 자, 손사는 삼십이고요. 어, 왼쪽을 보면요. 왼쪽에 네 개들은 어, 자격 수당은 없고, 어, 취득 지원금이 네 개 다 비슷합니다. 이십만 원 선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것이 인사가점이죠. 인사가점은 오른쪽에 있는 라인은 모두 삼 점, 네, 삼 점이 가산이 되고요. 왼쪽에서는 재경관리사에만 일 점이 가산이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세부 숫자를 쭉 봤습니다. 그러면, 자, 오른쪽을 종합해 볼 때 이 중에서 난이도 대비 아주 좋은 처우를, 좋은 대접을 받고 있는 게 있습니다. 네, 뭐겠습니까? 화면에 보이지 않습니까? 네, 바로 씨에프피죠. 자, 오른쪽의 시험들은 왼쪽에 비해서는 물론 훨씬 어렵겠지만 이 중에서 가장 상대적으로 취득이 쉬운 게 뭐냐? 예, 씨에프피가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나머지는 다 일 차, 이 차가 있죠. 이 차 서술형이고, 예, 씨에프피는 영어로 시험 봐야 되고, 그런데 씨에프피는 이 차는 아니고요. 이틀에 걸쳐서 시험 보는데, 에, 토요일과 일요일 날 봅니다. 연속해서. 예, 토요일은 지식형이고요. 네, 지식형 이론이죠. 어, 일요일은 사례형인데, 어, 지식형은 왼쪽에 있는 기반이, 왼쪽에 학습 기반이 있으면 무난히 합격이 되는 것이고, 네, 사례형은 이제 재무계산기를 열심히 연습하시면 됩니다. 아무튼 오른쪽 라인에서, 어, 씨에프피가 상대적으로 취득하기 쉽다라는 거는 네, 이론의 여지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씨에프피에 대한 처우 어떻게 되는지 자, 봅시다. 인사가점 삼 점이죠. 네, 씨피에이도 삼 점, 다 삼 점. 네, 아주 대우를 잘 받고 있는 거죠. 자, 이것도 사십칠만 원도 노무사 비하면 더 많은 거고. 자, 이 매월 지급하는 수당이 삼십보다 적습니다만은 여기는 아예 없지 않습니까? 또 오만 원 금액 자체는 크지 않다 하더라도 어때요? 이 지급하는 자체가 회사가 이 자격에 대한 가치를 인정하기 때문에 지급하는 거죠. 그런 점에서 의미가 큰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이 타이틀에 사 플러스 일로 적어놨습니다. 사 플러스 일에 타겟팅을 해서 이 사 플러스 일을 다 예, 취득하자라는 겁니다. 그럼 사는 뭐죠? 왼쪽에 네 개입니다. 예, 일은 뭐죠? 오른쪽에 우선 예, 취득이 쉬운 예, 씨에프피를 취득하자라는 겁니다. 어, 만일에 사 플러스, 사 플러스 일이 완성이 되면, 네, 여력이 되면, 예, 더 높은 자격에 도전하면 매우 좋겠죠.
자, 그러면 어, 씨에프피를 취득하는 실력이 하루아침에 갖추어지는 건 아니겠죠. 이 네 개 자격을 취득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쌓이는 게 제일 좋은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네 개 자격에 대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 네 개 자격증 중에서 가장 먼저 취득하는 게 좋은 게 뭐냐라고 예, 물으신다면 당연히 투운사라고 어, 대답을 합니다. 네, 왜 그러냐면 투운사가 양이 제일 많은 시험이에요. 범위가 제일 많습니다. 자, 역으로 양이 많기 때문에 다루는 분야가 많기 때문에 제대로 공부를 해두면 나머지 학습에 매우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에이원은 많이 겹치고요. 자, 신용분석사도 일정 부분 겹치고, 어, 씨에프에이는 레벨 원은 많이 겹칩니다. 또 씨에프피도 도움이 되죠. 그래서 자, 투운사 공부는요, 얼마나 빨리 합격하는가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얼마나 많이 남는가, 뭐, 많이 남는 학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제 본 강의에서 수시로 말씀을 드리는 고득점 합격 구십 점 이상을 예, 목표로 공부를 하시라라고 강조 드리는 이유가 됩니다. 자, A와 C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A와 C라고 하죠. 자, 에이에프피케이는, 에이에프피케이는 이 자체로서 의미보다는 어, 씨에프피를 응시하는 전제 요건으로서 의미가 있습니다. 어, A와 C를 주관하는 기관이 에프피에스비 협회인데요. 이 우리나라 에프피에스비 협회 관계자분하고 제가 얘기한 게 있는데, 예, 그 얘기를 토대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전 세계에서 이 씨에프피에 대한 응시 요건이 가장 간소화된 나라가 우리나라라고 합니다. 예, 다른 나라는 여기다가 실무 요건 등이 있어서 좀 까다로운데 우리나라는 A만 합격하면 바로 C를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외국에서 일부러 우리나라에 와서 시험을 보는 외국인들도 종종 있다고 합니다. 또 이제 그 미국 본사에서 한국의 CFP 응시 요건이 너무 완화되어 있다. 예, 너무 느슨하다. 그래서 좀 강화시킬 것을 요구한다는데, 이런 제도가 하루아침에 바뀌진 않겠습니다만은 혹시나 대비한다면 네, 조금이라도 빨리 이 자격을 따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이것뿐 아니라 모든 자격증은 하루라도 빨리 따는 게 유리합니다. 자, 그러면 신용분석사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신분사라고 하죠. 어, 신분사는 어, 여신 관련 자격이고 은행에 가장 가까운 자격인데요. 예, 보험에서도 도움이 됩니다. 보험에서도 여신을 많이 하니까. 그리고 이제 금융투자업계는 어, 기업 분석에 도움이 돼요. 자, 그래서 삼 대 권역에 모두 도움이 된다 보시면 되는데, 요건 이제 제 경험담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어, 제가 신입사원 시절의 회사는요, 이제 대리와 전 직원이 기업 탐방을 해서 기업 분석을 하고 매주 세 명씩 발표를 하게 했거든요. 그 발표 자리는 네, 임원분들도 참석하시기 때문에 부담이 큰 자리였습니다. 어, 처음에 기업 분석하는데 굉장히 막막했었는데 지금 생각한다면 이 당시 이 과정이 없었는데 지금 생각한다면 어, 그때 이 과정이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은 이 커리큘럼이 좋거든요.
네, 이 신용분석사가 일부는 이제 회계죠. 어, 일반 기업 회계, 연결회계, 특수회계, 회계를 배우고, 이 부는 이제 재무분석과 현금 흐름표를 배우죠. 네, 그래서 재무제표와 좀 많이 익숙해집니다. 거기다가 사업보고서를 보는 것도 배우죠. 네, 사업보고서를 많이 활용이 됩니다. 그래서 실무에도 도움이 돼요. 아주 좋은 커리큘럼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 당시에 이런 과정이 있었다면 좀 더 쉽게 기업 분석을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예, 좋은 커리큘럼입니다. 잘 이해하시고, 어, 꼭 취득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재경관리사는요, 어, 이제 사실은 뭐 사 플러스 일을 삼 플러스 일로 보셔도 돼요. 네, 재경을 빼고 세 개와 CFP. 자, 그런데 재경도 넣은 것은 아까 봤듯이 인사가점이 들어가잖아요. 그죠? 인사가점이. 어, 인사가점이 재경관리사에 들어가는 이유가 뭐냐, 제가 생각해 보는데요. 이거 뭐냐면은, 그 지금 국제회계기준 아이에프알에스라고 하죠. 아이에프알에스. 어, 국제회계기준 이 단계 시행 직전에 했습니다. 이 단계 시행이 되면은 보험회사를 포함해서 금융기관들의 회계 처리가 많이 복잡해집니다. 많이 바뀌거든요. 예, 그래서 좀 혼란스러운 상황이 될 수 있는데, 예, 그래서 현재 회계 이슈가 있다는 거죠. 이러한 회계적 이슈를 고려해서 그런지, 예, 재경관리사 일 점이 가산되고 있다. 예, 인사가점에 도움이 되니까, 그죠? 인사가점이 있으니까 당연히, 예, 이왕이면 이것도 취득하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사 플러스 일을 다 취득하자. 예, 열심히 하셔서, 물론 어렵겠습니다만은, 예, 열심히 해서 다 취득을 하면 많은 도움이 되겠죠. 자, 그러면 어떤 도움이 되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사 플러스 일을 취득을 하면은 어떤 도움이 되는지. 자, 첫 번째는, 네, 퀄리티에 도움이 되겠죠. 어, 사 플러스 일을 완성을 하면, 아, 이 친구는, 예, 퀄리티 면에서는 뭐 문제가 없다. 이 정도로 인정이 된다는 말입니다. 예, 그래서 소위 학벌 스펙이 약하다고 스스로, 예, 생각이 된다면, 예, 이렇게 완성을 하면 보완이 되겠죠. 자, 두 번째는 성실성이 어필이 됩니다. 이것도 중요하죠. 자, 자격증이라는 것은 머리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죠. 예, 현업도 있고 학업도 있고 본업이 있는 상태에서 시간을 더, 예, 따로 투입해서 취득하는 것이니까 자기 관리를 잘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자기 관리 잘하면은 모든 조직에서 다 선호하죠. 또 금융기관은 말입니다. 네, 항상 금융사고라는 큰 잠재 위험에, 에, 잠재 위험을 안고 있기 때문에 자기 관리 잘하는 사람을 선호하죠. 그래서 자격증을 말입니다. 예, 사 플러스 일 외에도 많이 취득할 수 좋습니다. 예, 자격증이 많으면은, 예, 그만큼 성실하다, 좋은 이미지가 있다 이 말입니다. 예, 취업에 도움이 되겠죠. 자, 세 번째는 자신감입니다. 자신감. 어, 사 플러스 일을 취득하는 과정에서 자신감이 많이 올라갈 겁니다.
네, 뭐 거창한 자격은 아니겠습니다만은 하나하나씩 취득하는 과정에서 예, 작지만 성공 경험이 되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많은 자신감이 올라가고 이 부분이 면접에서도 표출이 되기 때문에 네, 전체적으로 취업에 도움이 된다는 얘기죠. 또 이제 이 부분은 말입니다. 사실 뭐 제일 중요하다 볼 수 있는데, 어, 뭐 취업뿐 아니라 인생의 긴 레이스를 생각해봐도 예, 살다 보면 힘들 때가 있거든요. 그 힘들 때 나를 지탱해 주는 거는 자신감이기 때문에 예, 이런, 어, 성공 경험을 갖추는 게 아주 좋다. 예, 장기적으로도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자, 취업에 있어서 사 플러스 일을 취득한다고 해서 바로 보장이 되는 건 아니겠죠. 취업 보장이 되는 건 아니겠습니다만은 사 플러스 일을 갖춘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은 엄청난 차이가 있겠죠. 예, 열심히 하셔서 예, 일단 사 플러스 일을 완성하시고 예, 취업에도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열심히 했는데도 어, 마음대로 잘 되지 않는다, 예, 멘탈이 흔들린다, 어, 그런 상황이 되시면은 힘든 분들이 계시다면 어, 저에게 연락을 주십시오. 어, 제 교재 이메일 주소 있죠? 어, 제가 매일매일 매일 확인하니까 예, 이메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기꺼이 네, 술 한잔 사겠습니다. 제 응원을 받으시고 다시 도전하시면 됩니다. 뭐든지 쉽지 않은 것을 이루면 더 가치가 있는 거고 또 탄력받아서 더 좋게 되는 거죠. 아무튼 네, 열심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마무리하고 어, 본진도 들어가겠습니다.